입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이 어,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이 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어, 너희가 이것을 알고, 그러므로라고 이야기하면 앞에 있는 내용과 연결되는 거죠. 그래서 항상 앞에 있는 부분을 한번 이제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제 본문과 연결되는 어, 오늘 말씀입니다. 어, 너희가 이것을 알고 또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내가 항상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오늘 이 베드로가 이 베드로 편지 이 전서를 읽는 이 수신자들, 독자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 하면 뭔가를 항상 생각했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된다. 그리고 또 십삼 절 봐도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너희를 일깨워 생각나게 함이 옳은 줄로 여기노니. 일깨워 생각나게 해야 되고 항상 생각해야 되고 잊지 말아야 될 것, 그걸 지금 뭔가를 강조하고 있는데, 근데 오늘 이 앞부분을 보니까 금방 십삼 절처럼 내가 이 장막에 있을 동안에, 이 장막은 어느 장막일까요? 육신의 장막 이야기하는 거죠. 육신의 장막. 그리고 십사 절도 보니까 마지막을 보십시오. 십사 절 하반절에 나의 장막을 벗어날 것이 임박한 줄 아노라. 또 십오 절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떠나다, 이건 이제 세상을 떠나는 이야기죠. 육신의 장막을 벗을 날이 지금 베드로가 지금 느껴지는 거예요. 임박한 게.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어, 생각나게 해야 된다. 어, 여러분이 꼭 잊지 말고 기억을 해야 된다. 이거 항상 또 일깨워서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 베드로에게는 어쩌면 유언과 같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내가 이 장막을 벗어나기 전에 여러분들로 하여금 생각나게 하는 것이 옳다고 내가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어, 무엇을 생각하는가? 어, 십이 절 우리 첫 번째 구절 다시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이것을 알고, 예, 이것이 뭘까요? 이것. 또 십오 절에 내가 힘써 너희로 하여금 내가 떠난 후에라도 <clears throat> 어느 때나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clears throat> 이런 것을 생각나게 하려 하노라. 여기서 이런 것, 이게 중요한 거겠죠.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이런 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이런 것. 어, 이것, 이런 것, 이걸 생각해야 되는데 이게 뭐냐? 이게 이제 어제 본문 전체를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어제 본문에서는 어, 어떤 주제였습니까? 어제 본문의 주제가 펼쳐봐야 되죠. <laughs> 그죠? 예, 어제 본문의 주제. 어, 어제 본문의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게 주제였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왜 중요하냐 했을 때 몇 가지 정리가 되었잖아요, 어제. 어, 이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그 다음 뭐죠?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니라. 예, 하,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 그리스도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어떨까요? 은혜는 더 넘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평강은 더 넘치는 거예요. 사람들 생각에는 은혜와 평강이라는 것이 어떤 상황이나 조건이 좋으면 아, 평안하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문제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모르기 때문에 불안한 겁니다. 그리스도를 몰라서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워하고 염려되고 이런 거지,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은혜는 더 넘치고 평강은 더 넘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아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 두 번째는 뭐였습니까? 삼 절 보니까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요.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근데 언제 왔느냐? 삼 절 끝에 보니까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니라. 그리스도를 알면, 그리스도를 알 때 우리에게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는 이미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어, 생명의 풍성함을 경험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리스도를 더 알면 됩니다. 풍성히 알면 되죠. 그럼 경건해지려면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경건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줬는데, 근데 언제? 그리스도를 알 때, 그죠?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저와 여러분의 삶이 더 경건으로 또 더 성화되는 모습으로 가까이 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세 번째 모습은 어떤 모습이죠? 세 번째 모습은 사 절 말씀. 사 절에 보면 하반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어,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어, 그래서 그리스도를 알면 알수록 우리는 어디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고요? 신성한 성품 이랬는데, 옛날 버전에는, 성경 버전에는 신의 성품, 신의 성품. 사람이 신의 성품에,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언제요?
그리스도를 알 때, 예, 그리스도를 알 때. 그러니까 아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러면 또 한 가지, 어, 그 다음 오 절부터 나오는 어, 그 캐릭터들이 있죠. 어, 믿음, 덕, 뭐 지식 쭉 나오잖아요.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 사랑. 열매죠. 이게 마치 성령의 열매 이야기하듯이 열매인데, 이런 것들도 그리스도를 알 때 맺어지는 거죠. 그래, 그래서 어, 팔 절 보십시오. 팔 절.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뭐하기에 게으르지 말라고요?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 되지 않게 하려니와. 그리스도를 알기에 그러므로 열심을 내어라, 어, 게으르지 말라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스도를 알면 거기에 다 들어있습니다. 평강도 들어있고 생명의 풍성함도 경건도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성화잖아요. 인간이 어떻게 신의 성품을 닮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내 노력으로 뭔가 자꾸 하나님의 성품을 닮자 닮자, 사람이 어떻게 닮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고 그럴 때 저와 여러분이 성품이 예수 닮은 성품이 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그리스도를 알 때. 오늘 이 내용 전체를 그러므로라고 본문이 시작하면서 그러므로 생각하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뭘 생각하라고 하는 것인가 하면 예수를 생각하라는 거죠. 예수를 생각해라. 예수를 생각하면 이런 일, 어제 본문의 내용처럼 이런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에게 어제 본문의 중요한 것은 예수를 알아라라는 거예요. 예수를 알면 알수록, 풍성히 알면 알수록 아는 것이 중요하다. 예수를 게으르 아는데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내어라. 오늘은 그럼 본문의 주제는 뭐겠습니까? 그 예수를 생각하라는 거예요. 그 예수를 생각하라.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예수를 알면 어떻게 해서 은혜와 평강이 임하고 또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들을 누릴 수 있고 또 신의 성품에 참여하고, 예수를 아는데 이런 일이 어떻게 벌어질까요? 예수를 아는데. 예수를 알면 알수록 이런 일이 더 풍성하고 왜 그렇게 되어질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가 깊어지고 더 알면 알수록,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겠죠. 그래서 오늘 이 베드로가 십육 절 이하에서 하는 이야기는 십육 절 이하에서 하는 이야기는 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희에게 알게 한 것이 교모히 만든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그 세상에 지어낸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그의 크신 위엄을 친히 뭐 했다고요? 본 자라. 친히 봤어요. 베드로가 그의 크신 위엄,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위엄을 친히 봤어요. 언제 봤을까요? 그 다음 나오죠. 십칠 절. 지극히 큰 영광 중에서 이러한 소리가 그에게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실 때에 그가 하나님 아버지께 존귀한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소리는 우리가 그와 함께 거룩한 산에 있을 때 하늘로부터 난 것을 들은 것이니라. 거룩한 산에 있을 때 이 소리를 베드로가 직접 듣고 봤다는 거예요. 그때 봤을 때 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소리가 들리고 아버지의, 아버지께 존귀와 영광을, 어, 영광을 받으셨느니라. 이, 이 거룩한 산이 어느 산일까요? 언제 사건을 이야기하죠? 복음서에 나옵니다. 마태복음에 나오는, 마가복음에 나오는 변화산 사건 있죠. 변화산에 제자들 몇 명과 예수님 올라가셨잖아요. 거기서 모세와 함께, 이미 구약의 사람인데 엘리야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모습을 보고 예수 그리스도가 입은 온 옷이 하얗게 휘어지고 그렇게 변화된 모습을 봤을 때 베드로가 너무 영광스러워 가지고 내려가기 싫어하잖아요. 차라리 초막 셋을 짓고 하나는 주를 위해, 하나는 모세를 위해, 뭐 엘리야를 위해 이렇게 그냥 평생 영원히 살았으면 좋겠다 이야기를 하죠. 이제 그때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하늘로부터 들려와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그걸 베드로가 지금 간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경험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누가 지어내었고 누가 만들었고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 아니다. 내가 직접 봤다. 직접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 직접 변화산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변화된 모습을 내가 경험하고 본 자라. 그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확신을 주고 있는 겁니다. 또 하나 확신을 주는 것은 십구 절. 또 우리에게는 뭐라 그럽니까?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더 확실한 예언이 있다. 더 확실하다 그러면 무엇보다 더일까요? 무엇보다 더일까요? 베드로가 경험했던 변화산에 들었던, 음성 들었던 이 경험보다 더 확실한 게 있다는 거예요. 더 확실한 게. 그게 뭔가 예언이죠. 예언. 이때 말하는 예언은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은 구약에 있는 모든 예언을 이루신 거죠. 이루신 거죠. 구약의 말씀이 곧 예언인 거죠. 구약의 말씀. 그러니까 베드로가 하나님의 음성 직접 듣고 눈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변화된 모습, 모세와 엘리야까지 있는 모습, 어마어마한 영적인 체험이고 경험이었잖아요. 근데 이것보다 더 확실한 증거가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개인의 경험보다 더 확실한 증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 말씀을 이야기하는데 십구 절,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 같으니, 하나님의 말씀은 어두운 곳을 비추는 등불입니다. 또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관심 가지고 집중하는 것이 옳다. 어, 날이 새어서 샛별이 이를 때까지, 샛별이 이를 때까지 등불을 주의해야 되잖아요. 등불을. 등불을, 등불이 밝혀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샛별이 이르기 전까지. 그러니까 그 역할을 뭐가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어두움을 밝혀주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느냐? 예수는 그리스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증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십 절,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성경 말씀은 사사로이 풀어서는 안 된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그냥 세상 이치를 가지고 풀지 말라는 겁니다. 세상의 이치를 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흔히 말하는 상식적으로 그렇게 풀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 자체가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에 의해서 적혀졌으니까. 성령의 감동으로 적혀졌으니까. 그러면 이 성경은 어떻게 보라는 이야기죠? 예, 성령을 의지해서 보라는 말씀이죠. 또 성령 충만해서 보라는 말씀이죠. 또 성령의 관점에서 봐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바라볼 때 성령을 의지하고 또 성령 충만해서 성경을 볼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상 기준으로 성경 풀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오늘 어, 말씀에 다시 제일 처음에 십이 절 한번 보실까요? 십이 절. 어, 이 베드로가 성도들이 이것을 항상 생각해야 된다 강조를 하는데 그 앞에 한 가지 단서가 있었어요. 조건, 조건이 있는데 어, 단서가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알고, 어제 본문 전체에서 예수를 알면은 뭐 쭉 있었잖아요. 알고 이미 있는 진리에 서 있으나, 이들이 진리에 서 있지 않기 때문에 뭐 생각하고 이 말이 아니에요. 이미 예수를 압니다. 예수를 알고 또, 어, 은혜와 평강을 갖고 있고 생명과 경건을 누리고 있고 진리 위에 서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끊임없이 잊지 말고 생각하고 또 생각해야 되고 또 주저앉아 있으면 일깨워서 생각해야 되고 항상 생각해야 되고, 오늘 본문의 표현들이 그렇죠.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에 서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이라 할지라도, 또 알고 있는 예수라 할지라도 계속 생각하는 거, 또 생각하는 거, 일깨워 생각하는 거, 어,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지, 또 어디에 있든지, 또 누구를 만나든지 늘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경험하고 알게 되어질 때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은혜와 또 평강이 풍성해지게 될 줄로 믿고, 또 신의 성품에 참여한 그런 하루가 되어질 줄로 또한 믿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드리겠습니다. 우리 짧게 합심으로 한번 기도드립니다. 기도드릴 때에 집사님 좀 꺼주십시오. 우리 기도.